안녕하십니까. 저는 6학년 2반 박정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탄지로와 탄지로 성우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탄지로에 대해 소개한다면 종족은 인간, 성별은 남성, 생일은 7월 14일, 키는 165cm, 몸무게는 61kg, 소속은 귀살대, 출생은 도쿄부 오쿠타마군 쿠모토리산, 일륜도 색은 검은색, 호흡은 물의 호흡, 히노카미카구라, 해의 호흡, 취미는 박치기, 청소, 요리, 좋아하는 음식은 두릅, 가족관계는 카마도 탄지로 아버지, 카마도 키에 어머니, 카마도 네즈코 여동생, 카마도 타케오 남동생, 카마도 하나코 여동생, 카마도 시게루 남동생, 카마도 로쿠타 남동생입니다. 그 다음 탄지로 성우에 대해 소개한다면 이름은 하나에 나츠키, 출생은 1991년 6월 26일 일본 가나가와현, 나이는 30세, 신체는 112cm, 혈액형은 B형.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